우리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0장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15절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15페이지입니다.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이번 주간에 부르심과 파송하심이란 제목으로 한 주간 우리에게 강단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부르심과 파송하심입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 상황 때문에 사람들이 무능력을 느끼면서 좌절감을 느끼고 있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까지도 있던 믿음까지 다 무너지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치유하고 또 새로 시작할 시스템을 만드는 기회로 삼아야 됩니다. 우리가 늘 육신과 또 세상 속에 살고 있다가 이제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 시스템을 갖춰야 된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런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 또 우리의 속사람이 강해지는 축복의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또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역사하실 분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면역력을 키워야 됩니다. 또한 전도와 이 선교 현장에 대해서 준비해야 됩니다. 오히려 온라인을 통해서 더 많은 제자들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시스템을 준비하기만 하면 모든 응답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가신다는 거죠. 저도 현장에서 전도를 하면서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사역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계속됐습니다. 그러면서 캄보디아 사역을 하는데 우리 통역하는 집사님이 이제 본국으로 돌아갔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통역을 온라인으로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해서 같이 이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데 이때까지 참석하지 못했던, 오프라인으로는 참석하지 못했던 <clears throat> 많은 캄보디아 친구들이 같이 이제 조인해서 매주 은혜를 받고 또 같이 자기들끼리 포럼하고 그런 시간들을 보면서 아, 내가 이 생각이 닫혀 있어서 많은 사역을 할 수 있는데 또 많은 것들을 보고 또 많은 친구들과 함께 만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데 내 생각에 잡혀서 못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상황에 몰아가시면서 우리에게 새로운 현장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코로나를 이제 맞이하면서 오히려 더 새로운 사역과 현장들을 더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저의 어두운 눈을 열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시스템을 준비하기만 하면 모든 응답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거죠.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0장인데요. 9장 마지막 부분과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마태복음의 전반부는 예수님이 사탄의 시험을 이기시고 공적인 사역을 하시면서 내가 왜 여기 왔는지 그걸 설명하신 그런 장들입니다.
그러면서 말씀만 가르치신 게 아니라 제자들과 몸소 함께 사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0장에 제자들을 파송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들의 특징이 어떤 것이냐. 그 특징은 부족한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별명이 바로 갈릴리 출신이다. 한마디로 촌놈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일하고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 생업에 충실하게 일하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부르시니까 하던 일을 제쳐놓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아니, 예수님이 누군지도 몰랐을 텐데 버려놓고 예수님을 쫓았어요. 우리가 우리 하던 일을 다 하면서 예수님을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을 다 버리라는 말은 아니죠. 그러나 내가 무엇인가를 포기하지 않으면 주님을 쫓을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서, 다 즐기면서 할 수는 없다는 말이죠. 그러면 그렇다고 내가 다 버려라 한다고 다 버려지는 것도 아니죠. 그리스도의 복음 비밀, 또 그 가치를 깨달으면 정말 버려지게 돼 있습니다. 성경에 히브리서 11장에 보니까 모세는 공주의 아들이기를 내려놓고 고난받기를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기뻐했다, 좋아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바울은 빌립보서 3장 8절에 보니까 내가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이유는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하던 일을 다 던져놓고 예수님을 쫓았던 특징이 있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흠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늘 흔들리던 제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이 죽고 나서 다 도망가서 과거로 결국 돌아가 버립니다. 그 예가 이제 베드로는 또 예수님이 닭 울기 세 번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랬는데 그렇게 계집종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해 버렸어요. 그렇게 늘 흔들리던 제자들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어떤 문제 가운데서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문제 속에 답이 있기 때문에 흔들릴 필요가 없죠. 그러면 그 답이 뭐냐? 바로 성경에 나와 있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입니다. 갈등 또 낙심되는 일은 발판 삼고 일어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제자들은 현장에 파송되었습니다.
근데 혼자 보내지지 않고 둘씩 파송이 되었어요. 왜냐하면 전도는 마귀와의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후대, 치유, 또 237로 준비하고 계십니다. 교회는 흩어지기 위해서 집결하는 거예요. 파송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다 했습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모이기만 하고 흩어지지 않겠다. 훈련만 받고 파송하지 않겠다는 말이죠. 이것은 교회가 죽는 지름길입니다. 지금 코로나로 흩어져 있는 이 상황도 하나님의 역사예요. 하나님의 응답으로 우리가 찾아 누려야 됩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영적인 정체성만 놓치지 않으면 됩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다른 신을 섬기면 죽인다는 조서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도를 계속 이어갈 수 있었어요. 우리가 흩어진 현장에서 정체성만 놓치지 않아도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큰 두 번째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어떻게 부르셨고 어떻게 파송하셨는가? 예수님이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 했습니다. 거기에는 실수가 없고 정확했어요. 각각을 다 아시고 이름을 불러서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쩌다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아니죠. 모자라고 부족하지만 원하셔서 불렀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우리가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내가 왜 이 자리에 있는지 모른다면 응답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연약한 줄 아시고 처음부터 권능을 주셨어요. 부르고 나서 한참 있다가 테스트를 해서 이제 됐구나 권능을 주신 게 아니라 부르자마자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모자람 아시기 때문에 그것과는 상관없이 권능을 주신 겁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힘으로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은 성령의 능력으로 해야 됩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나와 있는 그의 능력 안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마가복음 3장 14절에 보니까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시고 함께 있게 하시고 했습니다. 막바로 임마누엘로 함께 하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면 우리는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걱정하는 사람들 있죠. 인본주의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이 사실을 안 믿어서 그래요.
시편 118편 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 편이시다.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능력 중에 능력입니다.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난이도가 높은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의 크기에 압도되면 안 돼요. 모든 것을 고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가 되는 순간 나에게 어마어마한 권세가 주어졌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죠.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보좌와 그 배경, 또 우리가 가진 권세와 그 배경이 우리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부터 사람 눈치 보지 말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영적 권세를 날마다 누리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주시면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음을 전파하라 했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야 돼요. 이 땅의 문제를 진짜 안다면 이 복음을 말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불신자든 신자든 그리스도를 몰라서 망하고 그리스도를 못 누려서 신자는 망하게 돼 있는 거죠. 온라인 다락방을 하면서 한 친구가 연결됐는데 한국에 있을 때 다락방에 몇 번 참석했던 친구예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고향에 돌아가서 살다가 자기 개인 문제가 너무 심하게 온 거예요. 더 이상 자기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어떤 방법을 써봐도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 있을 때 들었던 그 복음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캄보디아에 돌아간 그 집사님 사명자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이 친구가. 그래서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됐다 하더라고. 그래서 어제 처음으로 온라인 예배에 참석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믿게 됐냐 하면 물어보니까 울면서 자기 그 간증을 하더라고요. 내 인생 문제 해결 안 될 줄 알았다. 그래서 모든 방법을 다 써봤는데 안 돼서 남은 게 자살이었다면서 자살을 계속 생각하고 있었다 하더라고요. 그런 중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자녀 돼서 너무 감사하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더라고 그렇게 고백하더라고요. 정말 그렇습니다. 진짜 현장에는 다 방황하고 있고 그리스도를 몰라서 망하고 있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만 말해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우리에게 병든 자를 고치라고 하셨죠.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은 성령이 함께 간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겁니다. 그 기적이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임을 입증할 거예요. 말씀의 전파와 성취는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사람의 말을 마음에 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제자들을 다 책임지셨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들고 나가지 마라 했습니다. 전도 현장에 나가는데 아무것도 들고 나가지 마라. 우리가 정말 현장을 살리는 제자의 삶을 산다면 하나님 우리의 인생 다 책임지실 겁니다. 먹는 것, 입는 것, 모든 것을 다 책임진다 했습니다. 중직자의 산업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거고요. 우리 렘넌트들의 학업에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핍박이 온다면 먼지를 떨고 나오라 했습니다. 싸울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합당한 자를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했습니다. 루디아 같은 인물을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무슨 말 할지도 준비하지 마라. 하나님이 할 말을 주신다 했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교회는 흩어지기 위해서 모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교회에서 파송된 현장 전도자들이세요. 주님께서 능력과 권세를 주셨음을 현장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주신 사명을 찾아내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는구나, 이 사실을 현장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파송된 곳곳에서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축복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현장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파송된 전도 제자로 한 주간 쓰임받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요. 교회를 놓고 기도하실 때 나중 영광이 크리라 언약 붙잡고 후대 치유 237 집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하나 RUTC 준비위원회와 또 하나 Remnant Summit School 놓고 기도하시고 300지교회 3000제자 1만 성도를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송된 테크노폴리스 하나 지교회당과 또 드로아 교회를 놓고 기도하시고요. 우리 담임 목사님 또 원로 목사님 성령 충만과 오력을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역자들이 현장 목회 주역으로, 중직자들이 3제자, 또 렘넌트들이 3서밋의 주인공으로 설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선교를 놓고 기도하실 때 우리 각 나라의 선교사님들, 또 237 나라 살리는 시스템, 사도행전 13장의 선교팀을 놓고 기도하시고 다민족 제자 또 차세대 선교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번 주에는 북한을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훈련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것은 온 성도가 온라인 훈련 시스템에 동참해서 전도 훈련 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중직자 대학원 가을 학기가 다음 주 주일부터 시작되는데 놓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현장에 어려움 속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놓고 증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힘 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